되는 거예요. 사실은 문재인 후보 시절에 제가 섭섭했던 것도
섭섭한 거.
예.
뭐가 섭섭했는지는 월말 김어준을 들어보세요.
그렇죠.
<laughs>
섭섭했던 것도 어떻게 보면 내 마음을 몰라준다. 그런
아, 그러니까 내 진심은 그게 아닌데 상황 때문에 오해받고 그런 게 또 한 번 반복됐다.
그게 아닌데. 그렇죠. 아, 마음에 섭섭한 게 쌓였죠.
예.
그러나 산과 계곡을 오르내리는 어떤 그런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어, 문재인 후보께서 저한테 세 시, 예, 그 세 시간 동안 이렇게 딱 제 앞에 앉아 계셨는데 저를 이렇게 계속 쳐다보시는 거예요.
예, 전화 세 번째 받아가지고, 예. 눈만 깜빡깜빡.
아, 눈만
<laughs>
계속 눈만 한번 다 얘기했어요. 제가 그때
예. 쌓여있던 거 몇 년치를
몇 년치를. 그때 이제 문재인 후보가 마음을 다 푸시고
문재인 후보가 푸는 게 아니라 본인이 푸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문재인 후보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무슨 마음을 풀어요. <laughs>
아니 내가 보기에는 후보님도 좀 섭섭한 게 있었어요. 뭐 어떤 게 있었냐면 음 그게 이제 눈빛으로 아는 거죠.
마, 아무 말도 안 했는데? <laughs> 눈빛으로. <laughs>
<laughs> 경희대 나온 사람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 후배 하나가 그것도 하나 안 받아주고 어?
음, 그 애를 먹이느냐라고 말을 안 했죠.
어? 뭐 너 말은 안 하셨지. <laughs>
<laughs> 근데 본인의 짐작으로, 예, 짐작으로 그때 확 풀리면서 그 쌓여있던 게 싹 사라져버렸어요.
아, 짐작으로 확 풀리면서 싹 사라지면서 자신감 같은 게 생긴 거죠.
예. 나는 사랑받는 아이. <laughs> 그러면서 자존감이 확 올라가고 웬만한 공격에 대해서 음, 괜찮아, 공격해.
확 올라오고. 어, 그래 그래 너희 해봐 해봐.
어. <laughs> 점점점 장관하면서 점점 더 올라갑니까 이게? 네.
장관도요. 저한테 몇 번 이러셨어요. 대통령께서. 아니 도대체 디지털 이런 거는 언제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까? 그래서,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?
어디 뭐야?
제 지역구가 구로 디지털 단지입니다. <laughs> 그때 아 그렇군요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통령과 다시 만나면서 그동안에 응어리들이 사라지고 그리고 이제 장관이 되고 일을 신나게 잘하고 자꾸 인정받고 대통령이 칭찬해주고 막 계속 업되고 그래서 주변에서 뭐라고 공격을 한다든가 비판을 해도 <laughs>
그리고 귀에 들리지도 않아요. 그렇게. <laughs> 그리고 이제 청와대의 그 행정관 비서관들하고 대통령님께서 점심 식사를 가끔씩 잘 하시는 것 같아요.
귀에 들리지도 않아.
중소벤처기업부가 화제가 되는 경우가 자주 있었대요.
어, 어. 예.
그러면은 대통령님께서 우리 중소벤처기업부에 관련된 소식을 모두 다 아신, 아시더라는 거예요.
어.
예를 들어서 행정부 그 순위 발표가 한 달에 한 번씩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면 대통령님이 어, 그 중소벤처기업부 이번에 삼 등 했던데. 막 이러니까. <laughs> 그러면 이 행정관 비서관들이 점심 먹고 와갖고 저한테 전화를 걸어요. 오늘 대통령님하고 점심을 같이 먹었는데, 음? 중소벤처기업부 칭찬을 이렇게 하셨다.
어.
이거를 전달을 해주는.
어. 또 자신감 우주로 날아가고.
그렇죠. <laughs> 근데 그게 한 번만 있었냐?
<laughs>
여러 번 있었거든, 여러 번.
한 번만 있었냐?
<laughs> 그러면 전 그때마다 우리 중소벤처기업부 그 인트라넷 게시판에 오늘 대통령님께서 <laughs> 청와대 행정관 비서관들과 점심 식사를 하시면서 우리 중소벤처기업부가 삼 등 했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신다고 전달이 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우리 중소벤처기업부 직원들은 완전 뿜뿜이지, 뿜뿜. 와, 뿜뿜, 뿜뿜. 다음번에 이 등 해야지.
<laughs> 다 봐야 돼.
뭐 막 그러게.